안녕하십니까. 방문요양센터장 노숙희 센터장입니다. 평가를 앞두고 있는 센터장님들 부담이 굉장히 많이 되시죠. 저희는 2023년도 9월에 서류 평가를 마치고 10월 초에 현장 평가까지 해서 이렇게 2023년도에 평가를 끝내었습니다. 제가 평가 준비를 거의 4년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공단은 3년마다 기간 평가를 하고 해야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2022년도에 평가를 받았어야 했는데 그때 코로나 상황 때문에 계속 시설평가가 delay 되면서 그 다음 방문요양 평가가 또 계속 delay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2022년도에 평가를 끝냈으면 좋았을 걸, 제가 고생을 덜 했을 걸, 2023년도까지 이제 1년이 길어지다 보니까 몸도 마음도 굉장히 많이 이제 힘들었던 기억이 이제 납니다. 지금은 평가 끝나고 나서 마음이 많이 이제 편안해졌는데요. 2024년도에 평가를 앞두고 계신 센터장님들은 정말 지금 제가 22년도부터 23년도 상반기까지 겪었던 그런 부담감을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걱정만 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준비하다 보면 길이 보입니다. 일단 먼저 보셔야 할 건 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한 요 매뉴얼이 있어요. 혹시 안 받으신 분들이 계시면 건강보험공단에 여기 은평, 저희는 이제 은평구 소재니까 은평지사에 가셔서 건강보험공단 그 3층에 가시면 재가급여 장기요양평가 설명회 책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딱 책을 받아보면 이렇게 두꺼운 책을 언제 다 공부를 할까 한숨이 푹 이렇게 나오실 수 있어요. 그런데 방문요양은 이 안에서 범위가 얼마 되지 않아요. 이 책 자체는 방문요양, 주야간보호, 시설 재가, 복지용구까지 모두 있는 책자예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안에서 방문요양에 해당하는 것은 한 20분의 1 밖에 지금 여기 색칠해 놓은 부분 있죠. 이게 방문요양 매뉴얼이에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책자로 다시 한번 평가를 받는다고 하면 저는 요만큼만 이렇게 잘라버리고 나머지는 너무 무거우니까 옆에다 보관하고 저희 방문요양에 해당되는 부분만 볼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책자를 따로 만들었어요. 파일은 인터넷에 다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검색을 해보시면 되고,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에도 이 평가 관련 매뉴얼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이제 평가 매뉴얼을 일단은 센터장님들이 먼저 공부를 하셔야 해요. 물론 그 준비하는 복지사님이 따로 계실 수도 있지만 복지사님 혼자서는 역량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 센터장님들이 같이 이 책자를 가지고 공부를 하셔서 복지사님과 함께 평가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순차적인 설명은 다음 챕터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많은 날이에요. 마스크 꼭 쓰시고 현장에서 어르신 케어하느라고 다들 고생하시는 센터장님들 힘내시고, 사회복지사님들도 힘내시고, 또 수고하시는 요양보호사님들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평가 준비를 생각하면서 가장 먼저 한 일은 일단 평가 매뉴얼을 한번 보고 요약 정리를 해봤어요. 우리가 지금 평가해야 되는 항목은 1번부터 34번까지 이제 질향상까지 있는데요. 일단은 전체적인 내용을 먼저 제목이라도 한번 훑어보시기를 바라고, 그 다음에 하루를 시간 내셔서 그 각 평가 항목 중에서 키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키포인트를 먼저 이렇게 요약을 먼저 제가 해봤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1번 운영규정 항목에 대해서는 여기서 11개의 항목이 필수적으로 있어야 해요. 그래서 수급자 모집에 관한 사항, 이용 계약에 관한 사항, 서비스 내용에 관한 사항부터 제가 우리 요양보호사님들한테 이제 이걸 외우게끔 하는데, 222 서서 우는 인간 보지 않고 이렇게 스토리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222 이용계약, 이용자 모집, 이용료에 대한 내용, 요 222, 그 다음에 서서 서비스의 내용, 그 다음에 비용에 관한 내용과 두 번째 서는 서비스 제공자의 배상 책임보험, 요거에 대해서도 기록도 되어 있어야 되고 요양보호사님들한테 설명도 하셔야 돼요. 2, 2, 2, 서, 서 이제 다섯 가지가 들어갔고, 운, 인, 우는 인간, 운, 인, 요거는 운영규정 개정에 대한 절차, 방법, 인력에 관한, 우리가 인력을 이제 채용하고 뭐 관리하는 여러 가지 사항들이 운, 인, 인력에 있어요. 운, 인, 보직, 보는 이제 보수, 우리가 매월 주는 월급에 대한 부분에 대한 사항, 보직, 그 다음에 직원의 복리후생에 관한 사항, 네, 포상규정 같은 게 여기 운인, 보직, 직에 해당하고요. 안고, 마지막 이제 두 가지 안고는, 안은 안전, 보건, 그 다음에 뭐 근골격 질환 예방, 감염 예방, 그 다음에 건강검진, 뭐 이런 안전에 관한 사항, 안전보건에 관한 사항이고, 마지막으로 2, 2, 2, 서, 서, 운, 인, 보직, 안, 고, 고, 마지막 고예요. 고는 이제 고충 처리 절차에 대한 사항이에요. 그래서 2, 2, 2, 서, 서, 운, 인, 보직, 안, 고, 이 11가지의 항목이 반드시 운영규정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보통 이제 센터 오픈하면서 운영규정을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운영규정에는 다른 내용들보다 이 11가지의 내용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우리 운영규정 같은 경우는 뭐 20가지, 30가지의 어떤 항목들이 있는데, 공단에서 보는 건 이 11가지가 있으면 되니까 운영규정에 너무 많은 시간을 들이시는 것보다는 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을 해 보시고, 이 11가지 항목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일단 운영규정은 그렇게 마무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직원회의에 대한 내용을 보면, 직원회의는 반드시 월 1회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관 운영이나 직원의 복지 등을 연 1회 이상 반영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월 1회 직원회의를 개최하셔야 되는 내용과 함께 매월 회의 내용에 대한 보고서가 있어야 되고, 회의 내용에 대한 결과 보고도 있어야 돼요. 이제 결과가 지금 이번 2023년, 2024년도에 변경된 내용이에요. 그 전까지는 회의만 하면 됐는데 23년도 이후의 평가에서는 회의 내용이 있어야 되고 그 내용을 반영한 결과까지가 회의록에 이렇게 다 기록이 되어 있어야 되어요. 그리고 이 회의 내용을 1년에 한 번은 다시 반영을 하셔라. 그래서 비용으로 나간 지출 또는 운영 규정에 적용된 내용, 이런 내용들을 이제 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는 한 달에 한 번은 직원회의를 반드시 하셔라 라는 게 골자예요. 그리고 이제 그 전에 다 개별 회의를 하셨을 거예요. 센터장님들이 요양보호사님과 수없이 커뮤니케이션하고 또 한 달에 한 번씩은 공지를 알려드리고 이런 일들을 하고 계시잖아요. 우리는 회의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회의의 결과를 기록을 해서 보관을 하시고 그 기록물을 반드시 평가 요원이 왔을 때 보여주어야 해요. 이미 잘하고 계시는 내용들을 우리는 기록으로 만드는 절차들을 매일매일 신경을 쓰셔야 해요. 어쨌든 직원회의는 한 달에 한 번 어떤 날짜를 정해서 개별 회의를 하는 경우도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개별 회의를 하기도 하고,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집체 회의를, 단체 회의를 합니다. 오프로 만나서 회의를 하기도 하고 줌으로 회의를 하기도 하는데, 대부분은 이제 개별 회의를 하실 거예요. 그러면 개별 회의 한 달에 한 번 한 날짜를 반드시 명기하고 이 안에 필수 사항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 2번 보시면 필수 사항이 뭐냐면, 자, 회의 일시, 일자와 시간이 나와 있어야 하고, 장소, 어디에서 했는지 장소가 반드시 표기가 되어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회의 내용과 원래 새로 추가된 결과가 있어야 해요. 그리고 이제 참석자 명, 자, 참석자의 서명이 필요한 게 아니라 참석자 명만 필요합니다. 원래부터 바뀐 규정이에요. 그러니까 2022년도까지는 요양보호사님들이 오시면 우리가 서명을 굉장히 많이 했었죠. 그런데 참석자 명으로 바뀐 게 원래 골자다. 그런데 대부분 이제 그 센터장님들이 개별 회의를 하시지만 어떤 사진으로 뭐 이렇게 남겨놓았거나 뭐 특별하게 이렇게 뭐 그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가 없으니까 원칙은 참석자 명만 있으면 되지만 그걸 조금 더 이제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를 사진으로 남겨놓거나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실제적으로 회의를 했냐 안 했냐를 묻는다고 하면 우리가 이제 어떤 증거할 수 있는 근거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보완 사항으로 제가 사진도 찍어 놓고 참석자 서명도 받아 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원칙은 참석자 명만 있으면 된다. 여기 이제 바뀐 골자예요. 실제로 이제 개별 회의를 하셨다고 하면 참석자 명만 하시고 이제 참가했는지 안 했는지 이제 전체 직원 명부가 있을 거고 그 중에 몇 명이 참석했는지를 이제 보게 되는 거죠. 근데 회의 참석은 회의 그 직원 전체가 회의에 참석하지 않아도 되고 50% 이상만 참석하시면 돼요. 그렇지만 우리가 어떤 공지사항이나 이런 것들은 전체 직원들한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능하면 전체 직원 대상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직원회의는 일단 좀 중요해요. 이게 점수가 3점 배정이지만 이제 직원회의가 다시 이제 결과 반영되면 운영 규정에 반영이 됐는지 거기에 따른 어떤 비용이 지출된 영수증이 꼭 필요하니까 그런 영수증을 꼭 보관을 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경력직에 대한 부분인데요. 경력직은 이제 우리가 임의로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이미 2021년도부터 2023년도 또 2024년도 현재까지의 직원 중에서 6개월 이상 근무한 직원이 몇 명인가, 전체 직원 중에 6개월 이상 근무한 직원이 몇 명인가를 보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지금 준비할 수는 없고 그건 자동으로 전산에서 나오기 때문에 센터장님들이 평가 준비하실 때 경력직에 대해서는 일단은 내려놓으세요. 그거는 이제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번째 항목이 건강검진이에요. 자, 건강검진은 지금 준비할 수가 없어요. 근데 오늘부터 새로 입사하는 요양보호사들, 사회복지사들을 대상으로 건강검진 1년 이내에 건강검진은 반드시 받아놓도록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지나간 사항에 대해서는 지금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입사 전에 우리가 건강검진 서류를 보는 건 우리가 이 건강한 요양보호사를 어르신한테 보내야 제대로 서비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직원의 어떤 케어를 할 수 있는 직원인지 아닌지 가장 중요한 근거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제가 요양보호사들 면접을 하다 보면 일부 센터에서는 건강검진 서류를 이제 규정에 있는 서류를 받지 않고 그냥 규정에 맞지 않는 서류를 가지고 와도 통과되는 경우가 있고, 또 아예 건강검진을 받지 않는 센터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센터장님들이 건강검진은 어차피 그 입사 시점에서는 안 받아도 돼요. 안 받아도 서비스 뭐 우리가 전산으로 등록하는데 건강검진을 안 받았다고 해서 그 급여 제공 인력이 전산에 등록되지 않거나 그렇지는 않지만 어쨌든 우리는 3년마다 기간 평가를 받아야 해요. 건강보험공단이 장기요양, 방문요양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의무와 권리를 저희에게 위임을 하고 대신 3년마다 기관을 평가를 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 평가 준비를 그냥 3년 동안 쭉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서비스 전에 건강검진 서류를 필수로 받으시고 그 건강검진의 내용은 4가지가 있어요. 계측검사, 혈액검사, 소변검사, 흉부 촬영. 이 4가지의 필수사항을 반드시 평상시부터 받아 놓으셔야 해요. 지나간 건 어쩔 수 없고 오늘부터 입사하는 요양보호사들의 경우 반드시 건강검진 서류를 필수로 받아놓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가 보수에 관한 사항이에요. 그래서 보수는 근로계약 체결 일자가 있을 거고, 우리가 입사하기 전에, 서비스 들어가기 전에 모두 근로계약서는 작성하죠. 그런데 일부 요양보호사들이 저하고 면담할 때 근로계약서를 받지 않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로계약서는 반드시 두 부를 작성하셔서 원본, 사본의 입장에서 한 부를 작성해서 복사해서 주셔도 되고, 두 부를 작성해서 간인을 찍어서 이렇게 원본, 사본, 두 부 이렇게 해서 반드시 한 부는 요양보호사님에게 지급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매월 이제 임금 명세서가 있어야 하고, 또 매월 정기적으로 요양보호사한테 제공을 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제 우리가 한 달 근무하고 나면 한 달 보수가 발생할 거고, 그에 대해서 보수를 이제 어떤 프로그램에 의해서 계산을 하든, 또 위탁 관리하고 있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적으로 관리를 하든, 어디서든 이제 임금 명세서가 매월 발생하게 되죠. 그러면 임금 명세서를 항상 이제 출력을 해 놓으시고, 거기에 따라서 매월 요양보호사님한테 그에 따른 임금 명세서 제공하는 것도 중요하고, 거기에 해당하는 보수를 지급하는 것도 중요해요. 자, 그런데 이제 요거 5번까지 제가 설명을 마쳤는데, 우리가 서류적으로 먼저 이제 준비를 해 놓는 것과 현장에서 관리하고 있는 두 가지 항목으로 이제 나누어지거든요. 현장에 가서 현장에 있는 서류를 보기도 하고, 현장의 요양보호사들에게 상담을 하기도 하고, 수급자 어르신이나 보호자에게 상담을 하기도 하는데, 이 보수 같은 경우에는 요양보호사에게 직접 면담을 합니다. 그래서 매월 임금명세서를 받냐, 그 다음에 제때에 받냐, 근로계약서 사본을 한 부를 받았냐, 이런 내용들을 물어봐요. 그래서 우리가 평가를 위한 평가가 아니라 실제로 그건 기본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근로계약서 한 부를 반드시 주시고, 이제 평가 전에 요양보호사들을 데려다가 교육을 하기도 하는데, 사실 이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평상시에 근로계약서를 한 부씩 체결을 해서 한 부, 두 부를 만들어서 한 부를 요양보호사님에게 줘버리면 나중에 안 받았는데 받았다고 해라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센터장님들이 해야 될 의무는 하시고, 또 그걸 가지고 나중에 근로계약서를 잊어버렸다고 했을 때는 한 부를 더 만들어 줄 수도 있고, 근로계약서 주셨는데 왜 안 받았냐 이렇게 확인할 수는 있는 거지만, 주지 않고 나중에 평가 전에 안 받았는데 받았다고 해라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우리는 3년마다 기간 평가를 해야 되고, 그 평가의 내용은 평가를 위한 평가가 아니라 운영을 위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훨씬 마음이 편하실 것 같습니다.
방문요양 평가 1번부터 5번까지의 설명 간단하게 개략적으로 드렸는데요. 구체적인 설명은 개략 설명이 끝난 다음에 다시 하나하나씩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